이 목소리도 나오니?
어떤 거 나오지?
자기 이제 말하면 안 돼.
말해도 돼.
조용히 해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밖에 없었어.
오, 야, 이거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성공했다. 아, 우리 전선을 했지?
뭐 한다고?
전선.
부추전.
어, 더블.
여보, 이거 보는 게 흥미진진한데? 어. 나 유튜브 처음 찍어봐. 내가 찍는 건 아닌데.
아, 오빠 안 나오네.
내가 갔다, 갔다 왔어, 아까 화장실.
근데 없었어. 이게 잘 세워져 있어.
문제는 냉면은 면을 한번 헹구러 가야 되잖아.
어?
면.
아, 그런 거야?
야, 그냥 찬물 받아오면 되지.
어, 그냥 헹굴 찬물?
그건 뭐야, 이거? 이거 여기 천장에다가 이렇게 달아, 달아서 여기다 이렇게 등 걸고.
어, 어, 그래서?
신기하다.
맛있겠다.
야, 맛집이야.
오늘 오빠 완전 껐는 거 아니야?
조심해.
고생이 많아.
이거 어떠나?
얘를 그냥 여기, 여기다 놓자.
어, 그냥 여, 여기다 옆에다 놔, 옆에다.
면 넣어야겠는데?
물 끓어?
어.
근데 면을 넣으면은 여기 보면은 삼십 초만 끓이래.
우와.
대박이지?
우리 나무젓가락 어딨지? 아, 우리가 다 넣었어?
어. 우와, 이거 장난 아니다. 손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찍, 찍는 거야?
이거다.
그래. 어, 맞아. 육수 있으니까.
비어?
그치?
딱
여기다 육수 뿌리면 되는 거지?
어, 자, 일단 가져가.
이다.
저,
물티슈 있어?
안 갖고 왔어.
있어.
오빠 저기 차에서 안 꺼내.
어디?
저기 저기 잠깐만.
아, 너네 먹어.
이렇게 셰프의 마음인가?
그러니까. 너넨 먹어.
가, 가.
나는 할게.
어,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징계를, 오, 바삭해.
젓가락 다른 거 줄까, 이거? 그 젓가락 녹았는데 약간?
어머!
자.
부러져, 부러졌어.
고마워.
음.
이거 양파 소스를 그냥 하나씩 얹어 먹는 게 맛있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이거 만든 거야, 이거?
응.
담근 거야?
엄청 만들어, 이걸? 자주 안 가면. 와,
어제 밤에?
짱이다. 준비 엄청 열심히 했네.
이거 맛있지?
어. 나 이거 좋아해.
나 사줄게.
이거? 어. 우린 사 먹자.
남은 거 가져가.
이거? 우리 줘, 우리 내일도 먹을게.
응, 그래.
음.
어.
응.
얘가 살이 안 찌는 이유가 있네.
어? 움직여서?
응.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너? 아. 얘는 안 찌, 안 찌지, 잘.
엄청 쪄. 나 결혼하고 십 킬로그램 쪘어.
빠진 것 같은데, 지난번에 봤을 때보다. 지난번에 언젠지 모르겠어.
최근에 오 킬로그램 뺐어.
어.
오 킬로그램 빠졌다고?
음.
나도 점심 안 먹고 있거든.
나도 안 먹는데?
자기 빠졌잖아.
나 안, 잘 안 빠지는데?
그거 빠진 거야, 다. 자기.
어?
빠졌지. 자기 갑자기 봤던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추운가 봐.
뭐야, 왜 좋나?
You are, I still think of you. I want you coming back. Call me when you want, baby. I can take it on my heart. Oh, yeah, yeah. Give me your love, yeah, yeah. Call me when you want, baby. I can take it on my heart.
이걸 근데 생각을 해야 돼. 있다고 치면 캠핑 사고가 있다고 내가 내가 이걸 먹는 거야.
그럼 얘가 이걸 먹는 거야. 더블로?
어, 하고 있는 거야?
응.
이런 거 해야 되잖아? 편집점이잖아, 편집점.
아, 편의점에 있어? 이쪽에. 할게 없네.
어우.
우리가 말하면 안 되지.
말해도 돼.
말해도 돼?
말해도 돼.
말해.
아니, 나중에 편집점을 못 찾으면 어떡해. 이게 뭐냐?
고기 대 쩐다.
맛있겠다.
음, 치킨 빼는 건가? 뭐.
아, 겉에 물기. 이거 오늘의 메인인데.
딱 고기만 봐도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음. 고기로 이미 성공이야.
그건 봐봐, 억울한데. 고기는 잘.
생각이
얘가 불렀어.
얘기해도 된다니까. <laughs> 얘기해도 된다고.
아, 모르겠어.
살짝.
음.
불 켜서 불 막을까? 불 켜놓을까?
솔직히 짜고 이거 끝내.
물이 다 나갔다?
우리가 밀키트 먹.
하고?
버섯을 엄청 좋아하구나.
안 식어.
어, 그래?
아, 이 고기에 묻혀.
여보, 여보.
고기 뜨거워?
거기 뜨거워.
맛있어. 식지 않았어.
내가 하나 먹어볼게.
나도 먹어보고 싶다.
나도.
<laughs>
음,
줄 서.
대박.
진짜 진짜 괜찮아. 우리 한 점씩만 그 자리에서 주면 안 돼?
오.
한입 줄까?
응.
짜, 짜, 그거 반만 썰어서 줘.
자,
어, 반 썰어서.
와.
자, 보라고.
응, 언니 먼저.
아니, 아니야, 와이프,
와이프 먼저 줘야지.
내가
아, 그래?
아, 그래, 와이프 먼저지. 그래.
뭐 어딜 자기.
알았어. 레, 레이디 퍼스트.
음. 고맙습니다. 아,
어, 조심, 조심, 조심.
굽기 어때?
짱이야. 그냥 대박이야. 대박이다.
우리는 큰 거지.
나 너가 음.
야, 이건 소고기 안 같다.
그럼 뭐 같아? 아, 기술 질문이야.
우리 평소에 먹던, 우리 최근에 인간에 갔잖아. 그 맛이 아닌데?
음, 꼬랑 완전 부위부터 다르지.
자,
아, 진짜 맛있다.
나 이거 물에 한번 해.
가져가?
이거 가져가. 이거.
잠깐만. 음.